지금 평형 상태, 용수철이 전혀 늘어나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용수철을 A만큼 잡아 당겼다가 놓으면 이놈이 진폭이 A인 운동을 합니다. 이 왔다 갔다 운동하는 거야. 여기에서 이런 걸 이제 단진동 운동이라고 하거든. 단진동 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왔다 갔다 운동합니다. 어, 평형 지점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운동할 텐데 속력이 어디에서 제일 빠를 것 같습니까? 어디에서 속력이 제일 빠를 것 같아? 왔다 갔다 운동할 때. 주영이, 내가 주영이한테 너무 고통을 주는 것 같다. 주영이 눈빛을 보면 <laughs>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눈빛이야. 어, 주영이.
네?
속력이 어디서 제일 빠를 것 같아?
음, 소, 그 속력이 어디서 제일 빠르냐고요?
어, 이놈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그냥 직관적으로 공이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일 때 어디서 속력이 제일 빠를 것 같아?
음, 제일 맨 마지막.
여기서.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맨 마지막에서 운동 방향을 바꾸잖아. 여기서 운동 방향을 바꾸지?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항상 속도가 얼마 돼야 됩니까?
영.
영이 돼야 돼. 이 끝에서 속력이 제로입니다. 여기서 속력이 제로야. 그럼 속력이 어디서 제일 빠르냐?
가운데.
가운데서 속력이 제일 빠릅니다. 속력은 그, 그것보다는 더 작고. 힘은 어디에서 제일 크냐? 공이 받는 힘은 양 끝에서 가장 큰 힘을 받습니다. 가운데서는 힘이 제로가 돼요. 뭐 이런 걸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겠고, 여기서 물어보는 건 이제 이런 것들을, 이 탄성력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를 포함한 어, 역학적인 보조 문제에서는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 있는데 바로 한번 풀어봅시다.
음.
왜 그래?
그냥.
<laughs> 이 정중앙에서 공을 이렇게 진동시켰더니 정중앙에서 십 미터 퍼 세컨드의 속도를 가졌더라. 공이 마찰이나 저항력 전부 없는 상태에서 정중앙에서 십 미터 퍼 세컨드의 속도를 가졌다. 끝에서의 속도는 얼마다? 얼마다? 끝의 속력은 얼마다? 얼마다? 이 끝의 속력은? 어, 영이다. 우리 기본편을 대답을 해주세요. 대답 안 하면 선생님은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하려고 해요. 영 미터 퍼 세컨드다. 여기가 A인데 여기 이분의 A가 되는 이런 지점들이 있을 수 있겠죠? 요 지점에서의 속력은 얼마일까? 이게 문제입니다. 여기를 중심으로 양쪽이 대칭이 됩니다. 여기 속력이 영이 되겠죠? 여기 속력도 똑같이 V가 될 겁니다. 요 이분의 일 A에 해당하는 그 지점. 그 지점에서 속력이 얼마일지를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자, 구해보세요.
여기에서 속력이 얼마일까? 구하고 나서 또 쌤이 돌아다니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어, 이 파트를 이제 물리 원을 하면서 이제 역학적인 보존을 설명하고 이렇게 할 때 쌤이 설명할 때 요거 맞췄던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반에서 한번 맞춘 사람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음, 뭐를 맞추라 못 들었나?
집중해, 지현아. 자, 어, 이게 왔다 갔다 운동할 때 용수철, 용수철 상수가 얼마 있을 겁니다.
졸려서.
여기 K가 얼마인지 몰라도 돼. 이건 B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어, 이거 왔다 갔다 운동할 때 얘가 진동 중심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를 진동 중심이라고 부르고 진동 중심에서 속력이 가장 빨라. 즉 운동 에너지가 가장 크다는 거지. 그리고 진동 중심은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가 얼마야?
최대죠.
영이야. <laughs> 진동 중심은 평형점이고 맨 처음에 이게, 이게 평형 상태란 말이야. 가만히 놓여있는 상태야, 이, 이 상태가. 근데 이걸 이만큼 A만큼 잡아당겼다 놓으면 평형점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A인 진동 운동 한다는 거야. 그때 양 끝에서 속력은 제로, 즉 운동에는 제로고 늘어난 길이가 양 끝에서 최대, 이게 늘어난 길이 최대, 요거는 압축된 길이가 최대죠. 여기에서 이 길이 X라고 하는 거는 변형된 길이입니다. 변형된 길이가 최대인 지점 양 끝에서 포텐셜 에너지가 최대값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점에서는 운동 에너지도 갖고 포텐셜 에너지도 갖게 될 텐데 이 상황이 지금 매 순간순간 역학적 에너지 보존 상태, 공기저항이나 마찰이 없는 상태로 탄성 포텐셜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합이 항상 일정한 상태란 말이야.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야죠. 자, 푼 사람 쌤이 정중인데 가장 속력이 빨랐을 때 십 미터 퍼 세컨드로 했습니다. 그러면 요 지점은 속력이 얼마나 될까? 여긴 영이 될 테고 끝 지점은. 자, 한번 돌면서 답이 과연 이 반에서 정답을 맞춘 사람이 나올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열심히 풀고 있는데 손가락 가리고 있어. <laughs> 어, 수진이가 맞췄네요. 어딨어? 어, 엘로이도 맞췄네요. 선생님 맨 처음에 설명할 때, 아, 너희들 이제 문풀반이긴 하지. 하지만 그래도 대단하네요. 했어?
응?
어디, 어디?
아닌 것 같아요.
어, 맞아.
뭔가 잘못.
요겁니다. 이거, 이거 뭐야? 뒤에 있는 거, 요거는 의미가 없잖아.
아, 그러네요.
어, 응, 십 미터 per 세컨드입니다.
십 분이가 아니에요. 마이너스.
어, 아까와 똑같이 세 명이 또 맞췄네.
이런 말도 안 되는 거.
음, 음. 수환이 한번 봐볼까?
아, 그러면.
아니, 안 했어?
이번엔 안 헷갈리셨네요.
어. <laughs> 음. 주영이 영상에 등장. <laughs>
아니죠.
어, 이걸 어떻게 풀면 되냐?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적용할지를 잘 생각해 보면 됩니다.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와 모든 지점의 역학적 에너지 다 같다는 거잖아. 근데 요 지점에서 역학적 에너지 중에 운동 에너지가 최대고 포텐셜 에너지가 제로라는 거 알죠? 그러면 이걸 이렇게 식을, 표를 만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어, 여기가 역학적 에너지입니다. 요게 운동 에너지입니다. 요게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또는 포텐셜 에너지로 부르는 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위치, 물론 이쪽도 대칭적으로 있을 겁니다. 여기에서 운동 에너지가 제로가 되죠. 이 지점에서. 어, 그러면 탄성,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 역학적 에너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얼마냐? 늘어난 길이가 A니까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지. 이분의 일 케이 에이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근데 운동 에너지가 제로니까 여기서 역학적 에너지도 이분의 일 케이 에이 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란 걸로 전부 다, 다 어느 한 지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를 구했으니까 모든 지점에서 역학적 에너지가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란 걸 알 수 있어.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 됩니다. 역학적 에너지가. 그런데 이 지점에서는 정중앙, 속력이 가장 빠른 곳, 여기에서는 운동에너지가 최, 운동에너지 최대값을 갖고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늘어난 길이가 전혀 없으니까 이게 제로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운동에너지에 해당하는 값이 곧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거니까 여기서 운동에너지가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지점에서 이 이분의 일 에이만큼 늘어난 지점, 요 지점에서 탄성 포텐셜 에너지 얼마가 되냐? 늘어난 길이가 절반입니다. 그러면 늘어난 길이가, 길이가 A일 때랑 비교해보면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얼마로 줄어들까요? 얼마로 줄어들겠니? 음, 알지만 대답 전혀 안 하겠다. 이런 거죠. <laughs> 늘어난 길이가 절반이 되면 늘어난 길이의 제곱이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식으로 쓰면 이분의 일 K 이분의 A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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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해보면 또는 요거랑 요거랑 비교해봐도 되죠? 자, 요, 선생님이 식으로 좀 복잡하게 적었는데 이렇게 됩니다. 요걸 이제 탄성 포텐셜 에너지 E라는 문자로 하나 적어보면 E 이, 전부 다 이가 됩니다. 이것도 이가 되고 이것도 이가 되고 요거는 얼마가 되냐? 요거는 이, 아니, 사분의 이가 되죠. 사분의 이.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됩니까? 요거는 사분의 얼마가 됩니까? 사분의 삼, 이가 되어야 되죠. 요거 두 개 더한 게 요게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요 지점의 운동에너지와 요 지점의 운동에너지가 몇 대 몇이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냐면 사 대 삼이 돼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운동에너지는 속도의 제곱에 의해서 나온 결과니까 이게 에너지의 비라고 한다면 요 두 지점의 에너지의 비가 사, 운동에너지의 비가 사 대 삼이다. 그럼 속도의 비는 어떻게 된다? 여기다 루트를 씌운 이 대 루트 삼이 돼야 된다. 근데 이에 해당하는 게 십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삼에 해당하는 게 얼마냐? 그러면 x는 얼마다? 오 루트 삼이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죠. 이 과정을 머릿속으로 빨리 생각을 해서 아, 여기에 운동에너지랑 여기에 운동에너지는 사 대 삼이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답을 이끌어낼 수도 있죠. 오 루트 삼. 음. 자, 이론은 간단합니다. 물리 문제는 이론 간단하고 그걸 이제 어떻게 문제에 적용할 것인지 좀 내공이 길른다고 해야 될까요? 감을 익혀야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과정을 좀 많이 거쳐야 되고, 자, 우리가 또 문풀반이니까 물리 문제를 또 하나 풀어봐야죠. 몇 번을 풀어볼까요? <laughs> 하나 딱 풀고 하면,
그냥 아, 그냥 다음 시간. 다음 시간에.
아, 지금 오 분이나 남았습니다. 오 분이나 남았습니다.
선생님, 저 돈 좀 꺼주실 수 있나요?
밖에 안 남은
너무 또 선생님 현금을 안 갖고 있는데.
아, 그래요?
어.
아, 편의점에서 뭐 사러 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선생님 현금을 안 갖고 있어가지고 계좌 이체해 줄까요?
아,
음, 몇 번을 풀어볼까?
그냥 다음 시간에.
오 분씩이나 남았는데 문제 하나는 풀어봐야죠.
아, 저 쉬면 안 돼요.
오 분 일찍 끝내주는 거죠.
너무,
어?
오 분 일찍 끝내주시면
너무, 너무 졸려서.
어, 시끄러워. <laughs>
아,
참 좋을 것 같은데.
음, 역학적 에너지까지 하면 그 다음에 뭐죠? 그 다음에 열역학 과정이니까 다음 시간에 우리 한번 테스트를 봅시다.
아, 싫어요.
어, 역학적 에너지까지 마무리를 하면 전체 뭐 힘과 운동 뭐 이런 거와 관련된 전체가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laughs> 중요하다고 선생님이 몇 번씩 얘기했죠. 그래서 이 전체 부분에 대한 문제를 한번 테스트를 보는 과정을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뭐 한 시간 내내 시험 보는 게 아니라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테스트 볼 수 있게끔 쌤이 시험지를 준비해 볼 테니까 공부를 많이 해오세요. 이 역학적 에너지까지 해서.
다음 주에 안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간단한 수능 이 점짜리 문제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삼 점짜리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자, 수능 이 점짜리 사십칠 페이지에, 사십칠 페이지에, 어, 삼 번을 한번 풀어볼까요? 사십삼 페이지, 사십칠 페이지에 삼 번.
같이 풀어보죠. 전동기가 도리를 통해서 줄로 연결되어 있는 질량이 일 킬로그램의 물체를 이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이 미터만큼 끌어올렸다. 이 미터 끌어올리는 동안 전동기가 한 일의 양은 얼마인가? 음, 얼마일까요? 일은 매우 간단하다고 그랬지. 뭐 쌤이 오 분 잡고 문제를 풀기에는 일 분 삼십 초, 한 삼십 초 안에 끝나겠네요. <laughs> 일은 매우 간단합니다. 일은 힘 곱하기 거리야.
아,
거기다가 방향까지 고려해서. 알았어, 빨리 끝낼게. 왜 이렇게 자해까지 하면서 이 수업을 거부하고 있니?
아, 아, 아.
W는 힘 곱하기 거리에다가 코사인 세타인데, 코사인 세타는 이제 방향이 서로 엇갈려 있거나 반대 방향일 때 적용하는 거고, 지금 이거는 전동기가 줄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하는 거니까 방향 일치하니까 에프에스가 되는 거죠. 힘 곱하기 거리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전동기가 이 물체를 끌어당기는데 얼마의 힘으로 잡아당길까를 파악하기 위해서 뭘 어떤 문, 어떤 단어를 단어의 어, 어떤 단어 조건을 보고 힘을 파악할 수 있냐? 세 글자입니다. 어떤 단어를 보면 될까? 삼 번에서 어떤 단어를 보고 아, 전동기에 잡아당긴 힘이 얼마구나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 세 글자. 세 글자. 수식어야. 세 글자 수식어. 뭐가 될까요? 삼 번 문제에서. 응? 이한이 뭐가 될까요?
일상활동.
그렇지. 일정한. 일정한 속력으로 당겼다는 거야. 등속 운동한다는 얘기지. 등속 운동하면 알짜이 얼마라는 얘기야? 영이라는 거죠. 즉 전동기가 잡아당긴 힘과 중력이 같다는 겁니다. 중력이 얼마입니까? 일 킬로그램이니까 중력이 십 뉴턴이죠. 전동기가 작용한 힘도 십 뉴턴이라는 거야. 어? 십 뉴턴 작용해서 얼마만큼 당겼어? 이 미터만큼 당겼죠? 여기에서 이 미터 per second이 뭐니 이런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힘 곱하기 이동거리만 해주면 돼. 한 일을 구할 때. 그래서 이십 줄이 되는 거야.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된다. 아, 이 정도가 이 점이구나. 이 정도 쉬운 게. 그럼 삼 점짜리도 풀 수 있겠다. <laughs> 딱 일 분 남았는데 삼 점짜리 풀면 너희들이 어, 다음, 다음 달부터 휴회를 한다고 할 테니까 <laughs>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숙제 잘 해오세요.